고객이 맡긴 자동차 휠을 고의로 훼손한 사건이 알려지자 두 차례 사과문을 게시한 타이어뱅크. 문제의 가맹점이 사실상 타이어뱅크 본사의 직영점이라는 의혹에 대해 사실이 아니라며 가맹점주의 일탈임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렇다면 타이어뱅크 본사는 가맹사업법을 제대로 지키고 있을까? 현행법상 가맹사업을 하는 가맹본부는 최근 3년간 가맹점 출폐점 현황을 비롯해 평균 매출액 등 70여 가지에 이르는 주요 정보를 정보공개서 형태로 만들어 공정거래위원회 가맹사업 정보 시스템에 제시하도록 돼 있습니다. 가맹점 계약을 희망하는 개인이 사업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인 셈입니다. 그런데 타이어뱅크는 이 같은 정보공개서를 등록하지 않았습니다. 정보공개서를 제공하지 않고 가맹금을 받거나 가맹계약을 맺으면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전에 충분한 어떤 정보를 가지고 계약을 체결할 수 있도록 법에서는 이제 정보공개서를 계약 전에 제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뱅크는 KBS 취재가 시작되자 가맹관계가 아니었다며 돌연 입장을 바꿨습니다.
위스타 프랜차이즈예요. 근데 이제 우리 일반적으로 쓰는 용어가 그냥 뭐 가맹점, 프랜차이즈, 뭐 대리점 섞어 쓰거든요. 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정리가 좀 안 됐던 것 같고.
매장에서 벌어진 사건에 본사 책임을 부인하며 꼬리 자르기 논란을 자초했던 타이어뱅크. 말바꾸기 논란까지 겹치면서 소비자 신뢰에 금이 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손준수입니다.
타이어뱅크 본사의 사실상 직영 의혹과 함께 살펴봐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KBS는 관련 보도를 이어가면서 타이어뱅크 본사가 각 매장의 목표 판매 금액을 정해주고 이를 채우지 못할 경우에 불이익을 줬다는 의혹을 관련 증언을 근거로 전해드렸는데요. 사실로 확인될 경우 공정거래법 위반 소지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김호 기자입니다.
휠 고의훼손 사건이 터지자 매장 운영은 각 사업주가 맡고 있다며 본사의 책임을 부인했던 타이어뱅크. 그러나 본사가 각 매장별 판매 목표 금액, 이른바 인덱스를 정해주고 이를 채우지 못하면 불이익을 줬다는 전현직 관계자의 폭로가 이어졌습니다.
실적 압박이 엄청 엄청 심하죠. 그 실적을 못 채우면은 어차피 사업주 교체예요.
가맹 대리점이면은 본사에서 그렇게까지 간섭을 하면 안 돼요. 휴무라든지 급여라든지.
타이어뱅크 본사의 이런 행위는 공정거래법 위반 소지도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공정거래법은 거래상의 지위를 이용해 판매 목표를 강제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를 어길 경우 과징금과 함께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판매 목표를 강제하는 것은 공정거래법상 불공정거래 행위인 우월적 지위 남용 행위의 한 유형으로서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불공정거래 행위가 있는지 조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뱅크는 판매 목표 금액 논란에 대해 각 매장에 강제한 사실이 없다며 일부 전현직 관계자의 과장된 주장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김호입니다.